안녕. 좋아. 이번 폭탄은 제 역할을 제대로 하겠어. 딴따따따딴 따따따따딴 여기 있군!
이 행성은 이제 우리의 것이다.
그대의 할 일 상자를 가져가. 폭탄이 든 상자와 함께 내 마음도 가져간다네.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으니 진급을 시켜줘야지. 이제부터 넌 나의 피자 배달 전문가야. 하! 자격 있어. 피자가 식지만 않게 조심하면 돼. 떨어뜨려도 안 돼. 그리고 멍청한 밴딧들처럼 피자를 먹으면 안 돼. 알겠지?
하늘 얘기를 위대한 볼트가 보인다.
티나, 피자는 어디 있어?
내 배달 전문가가 그리로 가고 있어. 알겠어? 진정하라고.
에코를 문모드로 항상 이 말이 하고 싶었다. <laughs> 멍청이들 천지다. 좋다.
폭탄을 찾아? 나한테 폭탄이 있지. 와플 케이크가 산처럼 쌓였잖아. 멋지게 시럽을 부어봐. 컵케이크도 없이 여길 찾아왔단 말이야? 이번에는 봐주겠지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우리가 사람들을 몇 명이나 죽였는지 생각해봤어? 우리는 삶을 빼앗고 구원의 희망을 앗아가고 영원의 심판대에 서게 만든 희생자의 수는 얼마나 될까? 전리품과 영광을 향한 우리의 즉흥적인 마음과 갈망 때문에 말이야. 물론 나도 생각해본 적은 없어. 난 폭탄만큼 뭔가를 사랑해본 적이 없어. 그리고 사랑하는 게 생긴다면 폭탄으로 날려버릴 거야. 이것이 곧 진실이야. 아, 내 비트박스 진짜 구리다. 뭐라고?
안녕, 질투꾼들. 농담이야. 내 스웩에 흠뻑 빠진 거 다 알거든. 모두들 사랑해. 그런데 이제 좀 꺼져줬으면 하는데. 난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아, 나? 그냥 삶, 우주, 그리고 탐스러운 방댕이에 대해 사색 중이었어. 맨날 똑같지 뭐. 우리가 사람들을 몇 명이나 죽였는지 생각해봤어? 우리는 삶을 빼앗고 구원의 희망을 앗아가고 영원의 심판대에 서게 만든 희생자의 수는 얼마나 될까? 전리품과 영광을 향한 우리의 즉흥적인 마음과 갈망 때문에 말이야. 물론 나도 생각해본 적은 없어. 모두들 사랑해. 그런데 이제 좀 꺼져줬으면 하는데. 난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